바로 을 걸치면 무조건 옷을 잘 입어 보일 거라는 착각이에요. 이게 여러분 아무것도 아닐 것 같지만 하나가 스타일 진짜 확 바꿔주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 중에서도 많이들 놓치는 게 라는 거. 한 끗 차이가 패알못을 결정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를 맞아 돌아온 패알못 방지 위원회 회장 앨리스입니다. 와! 오늘은 좀 재밌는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패알못들의 고정관념, 패알못들의 고집을 그냥 아주 뿌셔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특히 그런 분들 많으실 거야. 옷을 막 사도 사도 입을 게 없고, 너 맨날 나한테 하는 말. 스타일이 항상 그냥 똑같아서 고민이었던 분들, 제가 그냥 진짜 그 이유를 아주 콕 집어서 해결책까지 그냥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띠딧! 세일한다고? 싹 다 쟁이실게요. 옷장에 옷은 많은데 입을 거 없는 이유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특히 요즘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 바로 시즌 세일인데요. 나도 그래. 근데 쇼핑 생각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막 season off 세일한다고 쇼핑 앱 알람이 막 울려.
문자 겁나 와요.
너무 와. 그러면 또 그걸 혹해가지고 괜히 평소에 잘 입지도 않던 브랜드에서 입지도 않는 아이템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그냥 세일폭이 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아, 한 번 입겠지? 하고 평소보다 그냥 더 쉽게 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집에 있는 옷들이랑 이 매치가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고, 또 진짜 필요한 옷 살 때는 이미 통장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결국 옷장에 옷만 막 쌓이고 그중에 한 십 퍼센트밖에 안 입는다고. 이게 그냥 무한 반복인 거야. 이런 실수가 반복되면은 가지고 있는 옷들이 스타일의 일관성이 없으니까 코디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냥 이건 바로 패알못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렇다고 시즌 세일은 무조건 무시해야 되냐? 그건 또 아니에요. 시즌 세일을 제대로 잘 활용하려면 세일이 크다고 그 퍼센트만 보고 무작정 구매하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마음에 들었는데 가격이 좀 세서 고민했던 제품도 있잖아요. 막 그 찜하게 늘어났던 거. 그런 거 세일 들어가면 그때는 결제도 괜찮아요. 이런 게 이제 내 세일가로 득템한다 라고 하는 거죠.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구매한 옷들이 너무 많다 하는 분들 요거 진짜 꼭 주의해 주시고요. 이제는 세일 폭만 볼 게 아니라 내가 진짜 필요했던 옷인지 체크한다? 오케이? 유행템? 내가 빠질 수 없지.
어, 너무 연기 같아요.
<laughs> 내가 빠질 수 없지. 요즘은 유행이라는 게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고 또 그만큼 빨리 사그라드는 시대잖아요. 근데 여기서 패알못들이 꼭 공통적으로 하는 실수 있더라고요. 바로 유행템을 걸치면 무조건 옷을 잘 입어 보일 거라는 착각이에요. 아, 물론 유행을 즐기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잘 즐기면 너무 좋지. 근데 유행템 자체가 반짝하고 많은 아이템이잖아요. 옷 잘할 분들은 그 중에서도 뭔가 본인이랑 잘 어울리는 게 뭔지 알아서 좀 가려서 사기도 하고, 또 유행이 끝나고도 요리조리 매치해서 잘 입거든요. 근데 아직 패션을 잘 모르고 스타일링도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유행한다! 라는 이유만으로 막 쉽게 사버리면 막상 스타일링도 어렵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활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것도 이제 그냥 옷장에 고스란히 쌓이는 거죠. 더 문제는 이런 분들이 유행에 꽂혀버리면 꽤 큰 금액에도 턱턱 쉽게 쓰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행을 그냥 무조건적으로 즐기지 말라는 아니고 좀 저렴이부터 접근하는 거예요. 이러면 내 통장도 지키고 실패하더라도 좀 상실감이 덜하거든요. 반대로 돈을 좀 주고 사더라도 괜찮은 애들이 있어. 클래식템이라고 하죠. 뭐 기본 재킷이라던가 셔츠, 데님, 로퍼처럼 유행을 안 타는 제품들은 또 괜찮아요. 오히려 돈을 좀 더 주고 사는 게 오래 뽕 뽑을 수 있거든요. 또 이 클래식템들이 잘 받쳐줘야 유행템들이랑도 잘 스타일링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유행템이라고 해서 무조건 옷자락으로 보이는 게 아니다. 큰 돈을 들이는 건 중급반 이상이 됐을 때 해보고 아직은 클래식템에 좀 더 비중을 두시는 게 옷자락으로 발전할 수 있는 단계라는 거. 스타일 변화는 무조건 아우터로 go! 아, 이거는 패알못 포함 꽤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건데요. 스타일 변화를 주고 싶을 때 무조건 아우터부터 그냥 바꾼다는 거예요. 물론 아우터가 바뀌면 스타일이 크게 달라져 보이는 건 맞긴 해. 근데 이너가 항상 똑같다? 그럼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그리고 아직 패션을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제품 고르는 눈이 뛰어난 게 아니란 말이죠. 요즘 아우터들 얼마나 비싸. 잘못 사면 제일 또 크게 후회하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아우터 말고 이너부터 차근차근 바꿔보는 거예요. 이너 하나로 어떻게 스타일이 바뀌냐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음, 제가 얼마 전에 블랙 패딩 하나로 스타일링하는 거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봤어요.
<laughs> 그거 보시면 이너만으로도 전체 스타일이 확 바뀌거든요. 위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이따 요것도 한번 보시고요. 근데 이너를 어떻게 바꿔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느 날 추구미가 엄청 크게 바뀌었다 하면 아이템의 무드 자체를 크게 바꿔도 좋은데요. 그게 아니다 하면 좀 더 기초적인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요즘 많이들 하는 레이어드법을 추가해 본다거나 아니면 그냥 더 쉽게 핏부터 바꿔보는 거예요. 아마 패알못 분들은 오래도록 한 핏만 고수했을 확률이 높거든요. 예를 들어 늘 기본 핏만 입었다면 오버핏도 한번 입어보고 슬림핏도 그냥 한번 입어보는 거예요. 어쩌면 입어보지도 않고 안 어울릴 거라 생각하는 게 가장 큰 실수일 수도 있는 거지. 이게 여러분 아무것도 아닐 것 같지만 그 실루엣 하나가 스타일 진짜 확 바꿔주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이제 새해도 되고 스타일 바꿔보겠다고 아우터부터 턱턱 그냥 사지 마시고 제가 해드린 처방대로 기초 단계인 이너부터 한 단계씩 변화를 줘보기. 잘 고른 이너 하나면 열 아우터 안 부럽다. 난 나만의 길을 간다. 컬러 외길 인생. 왜 그런 분들 있어요. 상의는 다양한 컬러를 입는데 하의는 무조건 그냥 블랙 컬러만 고집하는 분들, 그 어떤 코디에도 블랙 팬츠만 입는다? 좀 밝아봤자 차콜? 짙은 데님 정도? 사실 블랙 팬츠가 때탈 걱정도 없고 좀 편하긴 해요. 근데 그렇게만 입으면 자기도 모르게 스타일이 너무 제한되거나 또 어떤 룩에는 컬러 매치가 좀 어색해서 패알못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과감하게 아이보리나 베이지처럼 밝은 하의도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밝은 컬러라는 두려움이 있는 거 너무 잘 알죠. 근데 이런 밝은 팬츠 들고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생각보다 코디하기 너무 쉽고요. 스타일을 그냥 확 살려준 느낌이 있거든요. 블랙부터 브라운, 또 그레이, 베이지까지 기본 컬러랑도 매치하기 굉장히 쉽고요. 은근 세련된 무드가 나서 아마 한번 입어보면 계속 손이 가실걸요? 근데 이제 이분들보다 좀 더 지독하신 분들이 계셔. 바로 all black 외길 인생이신 분들. 아, 이 all black 파들은 몸에 컬러가 들어가면 좀 자신감 떨어지는 거 제가 또 잘 알죠. 물론 all black 시크하게 입을 순 있어. 근데 이 all black이라는 게 패션 고수가 아닌 이상 진짜 칙칙 그 자체 후줄근으로 보이기 쉽거든요. 그래서 상의나 하의 같은 큰 아이템으로 컬러를 넣어주는 것도 좋지만 이분들은 이것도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럴 땐 상하의 사이에 흰 티셔츠라도 그냥 하나 레이어드 해보는 거예요. 아마 요 정도는 부담도 없을 거고 응용 버전으로는 무채색 계열로 그레이나 체크 패턴도 괜찮고요. 좀 더 비비드한 컬러도 괜찮으면 신발, 모자, 자파를 활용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같은 all black도 감도가 확 다르게 보일 거예요. 만약에 나는 막 죽어도 컬러를 추가하기 싫다 하시면 소재라도 좀 다르게 넣으면 룩이 훨씬 깊어 보여요. 니트나 레더, 퍼 등등 한 룩의 소재감을 다양하게 넣어주면 노잼 all black도 대유잼 all black이 될 수 있다는 거. 올해 도전! 우리 엄마가 화사하면 무조건 옷 잘 입어 보인댔어요. 아, 그치. 이것도 흔하지는 않은데 꼭 한 명씩 있어요. 문제는 패알못 분들이 말하는 그 화사함이라는 거, 그냥 은은하게 생기를 넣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컬러 빡, 패턴 빡 이런 거더라고요. 화려하게 입는 셀럽들이나 패피들이 많아서 그런가? 그렇게 입으면 무조건 되게 잘 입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옷 잘알들한테도 좀 어려운 게 그런 화려한 컬러들이거든요. 이것도 뭐 무조건 입지 말라는 건 아니고 고를 때부터 좀 더 신중해져야 해요. 일단 화려한 컬러나 패턴이 자꾸 막 눈에 들어와. 그러면 유행이 너무 지나진 않았는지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특히 주의할 거는 형광기 도는 컬러들 있죠. 작년까지 그 올드 머니나 미니멀리즘이 이어오면서 그런 형광기 도는 컬러들을 잘 안 쓰는 추세였거든요. 그래서 조금 약간 느낌이 예스러운 느낌? 그리고 패턴은요, 크기가 너무 크지 않은지 보시면 좋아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같은 도트 패턴도 예전에는 왕도트 패턴이 유행이었다 했다면 요즘은 잔도트 패턴이 훨씬 많이 보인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패턴이 좀 큰 애들도 살짝 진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일단 코디하기 너무 어려워. 이 단계를 통과했으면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옷들이랑 매치가 가능한지 또 생각해보는 거예요. 어, 근데 매치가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하실 것 같은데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갑자기 노란 니트에 꽂혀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았어. 그럼 그 모델은 어떻게 입었는지도 한번 보고 패션 플랫폼이나 핀터레스트에 한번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템으로 코디한 룩북이나 이미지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중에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옷이랑 비슷한 걸로 코디한 게 좀 보여. 그러면 아, 내가 갖고 있는 이 옷이랑 스타일링 가능하겠다. 감이 올 때 사면 실패 확률이 확 줄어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화려한 거 산다 할 때는 구매부터 좀 더 신중해지고요.
내 양말? 이게 왜? 자, 이제 마지막 패알못들의 고집, 바로 양말이에요. 패션은 단순히 옷이라고만 생각하고 양말은 단순히 발을 감싸는 기능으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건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한 끗 차이가 패알못을 결정한다. 그 중에서도 많이들 놓치는 게 이 양말이라는 거. 보니까 이 버선 같은 반양말을 아직도 많은 분들이 신더라고요. 이게 스타일 면에서도 재미가 없기도 하지만 체형적으로도 종아리가 적나라하게 드러나서 다리가 안 예뻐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자제해 주시고요. 그 복숭아뼈에서 뚝 끊기는 양말 알지? 소신발언 하자면 반양말보다 이게 더 패알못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무슨 의도로 만들어진 거지? 싶은 정도라서 이거는 자제가 아니라 그냥 꼭 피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장목 양말로 넘어가시면 된다. 근데 보니까 장목 양말도 되게 애매한 제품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발 뒤꿈치부터 위 끝단까지 진짜 못해도 최소 이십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 되는 제품을 골라주세요. 이러면 앉아도 바지 밑으로 살이 보이는 그런 실수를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또 간혹 양말 상세 치수를 안 적어놓은 것들도 많더라고요. 그럴 때는 그냥 평소 신는 것보다 두 배, 그냥 아무 따 길어 보이는 거 사시면 돼요. 너무 길지 않을까 걱정할 수 있는데요. 음, 아무리 길어 보인 양말도 솔직히 발이 들어가면 괜찮아요. 그리고 짧은 것보다 차라리 긴 게 나아. 자연스럽게 주름지게해서 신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지금까지 양말을 좀 등한시했다 하는 분들 있으면 이제 양말도 패션으로 끼워달라고. 자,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패알못 고집 어떻게 우리 펑순이들 해당되는 거 있었나요? 이제 조금 있으면 봄옷도 사야 되는데 오늘 영상 잘 기억해뒀다가 패알못 탈출하고 한 단계 더 레벨업 해보자고요. 그럼 오늘 영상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감 가는 게 있으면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패알못 방지 위원회는 또 돌아올게요. 안녕! 띠딧!